이 영상 올라갈 때쯤에 이틀 정도 전쯤에 누구나 개나 소나 alpha male 될 수 있는 법 영상 업로드가 아마 끝난 시점일 거거든요. 안 보신 분이 있다면 여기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시간 있으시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모두 지금 마음에 드는 여성분 줄 세워서 후루루 짭짭 잘 즐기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할 뻔 했는데 그딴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유튜브 조금만 다 뒤져보면 많은 연애 다루시는 유튜버분이 alpha male 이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되게 상식적으로 괜찮은 남자가 되는 방법을 잘 말해주시는 분들이 많아. 왜 우리는 주구장창 이런 분들을 보는데 생각처럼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엄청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오늘 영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건 항상 뭔가 이루고 싶을 때 해야 할 것만 생각해서 그래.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는 체계적으로 생각을 잘 안 한다. 이걸 알고 안 하면서 자제하는 것 역시 뭔가 해야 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하거든. 칼을 날카롭게 하면 뭐 쇠도 녹이고 담금질하고 넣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그 칼끝을 날카롭게 하기 위해서는 두드리고 갈면서 필요 없는 부분을 깎아내야 되잖아. 깎지 않고 뭔가를 더하기만 하면 뭉퉁뭉퉁해지면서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거 아닐까요? 극단적이긴 한데 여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봐. 두 명의 여자가 있어요. 이 두 남자가 한 여자를 좋아하고 있어. 한 명은 막 어디서 뭔가 본 게 많아. 밀당해라, 뭐 연락 몇 시간 뒤에 해라 이런 거 막 어디서 주워들어가지고 카톡 일부러 답장도 안 하고 옌병 떨면서 결국 지가 못 참고 급발진해서 연락도 해. 누가 봐도 좋아하는 거 다 티나는 행동인데 이도저도 아니야. 만날 때는 이 여자 공주 대접하듯이 무슨 지켜준다느니 소중하다느니 내 손잡아도 돼? 이러고 있으면서 결정적인 순간에 스킨십 못해서 개 안달이나. 근데 한 명은 밀당 이런 거 없어. 연락도 제깍제깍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데 그냥 지 맘대로야. 만나자고 약속만 딱 잡아. 여자도 연락하면 그냥 딱 대답해주고 알아서 데이트 코스 어디 갈 거 뭐 이런 거 이 정도만 해주고 만날 때는 웃어주고 이야기 억지로 안 하려고 해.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그냥 넘어가. 난 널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싶다. 이거 하나의 일관된 태도를 보여. 스킨십 재고 따지지도 않아. 그냥 서로 분위기 보고 손잡아. 묻지도 않고. 둘 다 누가 봐도 여자 좋아하는 건 똑같잖아. 전자의 남자는 이 새끼 뭐 하자는 건지 이것저것 행동, 연락, 카톡 개많이 하는 개짜치는 착한 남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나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그건 그거고 자기 일은 자기 일. 만나서 딱 만날 때는 확실하게 나한테 잘해주는 스탠스가 느껴지는 남자. 그리고 스킨십 할 때 알잘딱깔센으로 분위기 그냥 딱 봐도 나랑 스킨십 하고 싶다는 거 드러나는데 그걸 행동으로 과감하게 마음과 행동이 일치하는 남자. 그러면서 이 남자 나 좋아하는 게 맞나? 라고 살짝 의구심이 들기는 하는 남자. 둘 다 별론데요? 하는 분도 있겠죠. 뭐 개인 취향이 있으니까. 하지만 세상 여자들 다 줄 세워놓고 첫 번째 남자 대 두 번째 남자 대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 무조건 두 번째 남자한테 연애 그냥 바로 박아버릴 것 같거든. 물론 외모 상태 같은 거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순 있어도 기본 외모 체급이 비슷하다는 가정하에는 거의 무조건 후자가 압도적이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런데 이 둘의 차이가 후자의 남자가 제 생각에는 뭘 더 한 거라기보단 뭘 더 안 해서야. 일관성이 있잖아. 내 중심 잡아가지만 여자한테 집중할 때 그 순간만 딱 집중하고 불필요한 관심은 안 쓰고, 특히 연애 경험 별로 없는 남자들이 엄청 헷갈리는 게 얘네들 이론 개빠삭해. 여자한테 휘둘리지 마라. 여자한테 무조건 잘해주지 마라. 무슨 다 박사학위 하나씩 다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어떤 여자분이랑 막상 엮이잖아. 처음에 딱 결심은 해. 이번엔 오바 떨지 말고 연락 집착도 하지 말고 답장도 안 할 거고 안 매달려야지. 근데 여자가 아 저는 연락 잘 되는 남자가 좋아요. 저한테 헌신하고 집중하는 여자가 좋아요. 자요? 바로 짜침. 이론만 알면 뭐해. 여자 한마디에 이 여자는 내가 배운 것과 다른 여잔가? 이거의 반복이라는 겁니다. 그럼 영상 초반에 제가 말했던 도대체 뭘 하면 남자로 안 느껴지는지 이 포인트가 중요하고 이걸 안 하는 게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그걸 확실하게 제어할 수 있으면 괜찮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게 킹론상 맞아. 그런데 우리는 이미 그 짜치는 행동들을 알아. 과도하게 매너 부리지 마라. 티키타카 제대로 자연스럽게 되는 거 아니면 연락 집착하지 마라. 안 달라는 모습 보이면 안 된다. 다 알고 있잖아. 그런데 대부분 연애 힘든 남자분들이 달달 외우고만 있죠. 그래서 응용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외우지 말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를 내가 이해시키면 좀 도움이 될까요? 먼저 여자라는 동물의 기본 뇌 구조를 좀 알고 있어야 돼. 물론 제 망상입니다. 알아서 걸러들어. 여자는 뭐로 가나 도로 가나 결국 육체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보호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기댈 수 있는 남자를 원해요. 불변의 법칙이야. 이걸 위배하는 여자는 거의 없다고 봐도 돼요. 예외가 있을 수도 있지 않나요? 있어도 없다고 믿어. 간혹 남자분들 중에 털털한 여자고 자기주도적이고 성격이 좀 남자다운 여자 보면 반대 성향을 원하는 게 국룰이니까 세심한 남자를 좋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좀 부끄럽고 자신 없어하는 자신의 그런 모습이 취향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지랄하고 자빠졌네. 여자가 강한 여자면 더 강한 남자를 원할 뿐입니다. 내가 여러 영상에서 누차 강조했거든요. 몸 좋고 능력 좋고 잘생기고 이러면 끝이네 또 이렇게 말하고 싶죠. 대학 입학하실 때 수학 하나만 해서 대학 갔나요? 영어 하나만 해서 대학 갔나요? 국영수, 사탐, 과탐 다 종합 합산 점수로 들어갔잖아. 똑같아. 여자들은 남자의 전체적인 느낌을 중시한다. 많이 들어봤죠? 이게 수능 종합 평균 점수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남자분들 능력 그렇게 좋아하시니까 여자가 보통 왜 능력 있는 남자를 선호하냐면, 물론 그 남자 돈 뽑아 먹으려고 그것만 보고 가는 여자들이 있죠. 근데 이건 이 영상에서 예시와 맞지 않아. 이 영상은 여자의 마음의 진심을 끌어내는 사랑의 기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돈 좋아서 취집하고 연애하는 건 사랑 아니잖아요. 에이티엠 기지 그거는. 여자는 보통 왜 능력 있는 남자한테 남자다움을 느끼는지 이걸 이해를 해야 돼. 돈 액수가 많고 자기한테 이것저것 해주면서 편하게 해줘서 마음이 가는 게 아니라요. 남자가 능력이 있기까지 거쳐온 고난과 역경에서 오는 단단함, 그리고 뭔가를 이뤄낸 지금 현재에 대한 여유로움 때문이야. 이런 남자들은 높은 확률로 자기 인생에 진심으로 살겠죠? 그리고 인생의 풍파를 딛고 올라온 사람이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지가 않아. 아까 여자의 기본 욕구가 뭐라 했죠? 나보다 강하고 기댈 수 있는 거. 조건에 부합이 되잖아. 그래서 외모 좀 아쉬워도 능력 있는 남자들이 여성분을 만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게. 상식적인 연애 기준으로 이런 분들이 그냥 돈만 주구장창 처발라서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외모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몸 좋고 잘생길수록 남자다워지는 거 맞습니다. 팩트예요. 인간은 결국 시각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외모는 절대적이야. 보통 진짜 사람은 생긴 대로 사는 게 확률상 맞아요. 물론 외모가 좀 아쉬워도 그 껍데기를 거스르고 좋은 인간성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인정합니다. 근데 그건 소수야. 대부분 사는 대로 몸과 관상이 만들어진다고 나는 봐. 그렇게 판단하는 게 여자 입장에서 리스크가 적어. 능력, 성격 이런 거 모르는 남자, 상식적으로 머리에 까치집 짓고 뚱뚱하고 배 나온 남자를 보고 여자가 든든함을 느낄까요? 잘생기지 않아도 어깨 딱 적당히 벌어져 있고 뱃살 없고 단정한 남자한테 끌릴까요? 누구나 답을 알아, 이거는. 그런데 일부 사람 중에 그냥 외모 좋으면 꼴리니깐 끌리는 거 아님? 이렇게만 생각해. 물론 꼴리는 게 중요하긴 해. 그런데 관리된 외모가 왜 꼴리는지를 알아야 돼. 특히 연애 경험을 할수록 여자들은 외모 관리돼 있는 남자가 높은 확률로 부지런하다는 걸 매우 잘 알아요. 일단 몸 좋으려면 자주 운동 무조건 해야 되잖아. 가만히 있는데 몸이 좋을 순 없어. 절대적으로. 그건 과학이야, 이건. 이 부지런함은 곧 우직함이죠. 성실성이고, 몸이 좋으면 좋을수록 몇 년 쌓여온 거잖아. 남자가 운동 외에 다른 것도 그렇게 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건. 이게 남자의 강함을 만드는 식재료 같은 거야. 모든 몸 좋고 새끈빠끈한 남자가 좋다는 게 아니라 그럴 확률을 높게 보는 거라고. 그리고 실제로 맞아. 자기관리 빡센 사람이 인성이 좋을 확률도 높아. 외모가 건강하게 예쁘고 잘생길수록 여자든 남자든 인성도 똑같이 따라가. 비슷하게. 물론 예외도 있지만 외모가 단정하고 멀끔할수록 인성도 좀 더 좋을 확률이 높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사실 엄청 단순한 원리야. 제가 운동점에서 몸매 만들어라 개거품 계속 말하는 게 당연히 외모적인 업그레이드가 일 순위지만 뭔가를 꾸준히 해야 몸이 만들어지잖아요. 이 꾸준히 한다는 거에서 내 생활 패턴도 바뀌면서 부지런해지고 가치와 사고관도 백팔십 도 달라져요. 이 과정에서. 하는 사람은 무슨 말인지 다 알 거야. 그리고 님들이 좋아할 만한 여자들은 이 원리를 누구보다 잘 알아요. 님들 눈에 예쁜 여자일수록 특히 이 보는 눈이 되게 발달돼 있어. 외모, 성격, 능력 다 유기적으로 수능 합산 점수라 생각하세요. 극단적으로 응 외모, 응 능력, 응 착하기만 하면 돼, 이거 아니라고. 이 정도면 여자가 나보다 강하고 정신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남자가 복합적인 요소에서 온다는 거 이해했나요? 자, 여기서 중요해. 님들 남자가 착하게 굴면 뭐 호구, 나쁜 남자가 좋다 이런 말 많이 들어봤지? 이것도 간단한 이치야. 방법이 뭐가 됐든 강하고 의지 가능한 남자면 되는 거야. 착하고 나쁜 건 중요한 게 아니야. 쉽게 말하면 때에 따라서는 착해야 되고 때에 따라서는 나빠야 돼. 연락 어떻게든 해보려 닥달하고 여자가 이거 해달라고 하면 이거 해주고 저거 해달라고 하면 저거 해주고, 이거 별로 좋지 않다는 거 이론으로는 다 알지? 이게 왜 별로냐면 우리의 시간은 스물네 시간입니다. 자, 여자 입장에서 생각해봐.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남자가 이꼴 강한 남자잖아. 자는 시간 빼고 나한테 저렇게 연락을 원하고 계속 연락 오고 딱 봐도 머릿속에 나밖에 없는 남자라고 인식을 했다 치자. 그럼 여자가 무슨 생각을 하겠어? 얘는 나 말고 자기 인생이라는 게 없나? 이런 남자가 강할까? 이런 남자한테 내가 뭘 기대할 수 있지? 이 생각이 안 들까요? 잘해주기만 하면 뭐해? 뭐 사주면 뭐해? 관심 주면 뭐해? 애정 표현하면 뭐해? 안 강한데. 의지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드는데 무슨 의미가 있냐고, 그 착한 게. 여자는 관심 자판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남자를 원해요. 이런 원리라면 착한 남자 별로죠. 그런데 어? 그러면 내가 이기적으로 굴고 싸가지 없게 나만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그럼 또 안 되는 거야. 여자가 아무리 이 남자가 만나고 싶을 때 항상 내 뜻대로 안 움직이고 못 만나는 거 이해해도 정도껏 해야지. 적어도 연인이고 남녀관계면 사랑한다는 기본 대전제는 깔려야 돼. 근데 나쁜 남자가 좋다고 해서 막 일부러 연락 안 하고 이 뭐하는 짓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여자가 갑자기 만나자고 하거나 갑자기 통화하자고 할 때 남자가 그거 못 해주는 거 그 정도는 이해해줄 여자 많아. 왜냐면 강한 남자는 강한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데 여자가 아, 나 너랑 이야기하고 싶어, 얼굴 좀 보고 싶네 했다면 남자가 그걸 인지하고 시간이 좀 걸려도 여자를 위해 시간을 낼 수 있는 계획을 세우고 여자한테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을 인지시켜주는 건 해야 되는 거야. 여자 입장에서 보세요. 남자가 아무리 잘생기고 몸 좋고 착하고 능력 좋으면 뭐해? 잠깐은 꼴리겠죠. 내가 못 먹을 떡이면, 그게 내가 기댈 수 없는 기둥이면, 내 거가 아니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야. 빛 좋은 개살구잖아 그건. 이런 때는 착한 남자가 정답인 거죠. 남자로 안 느껴지는 남자는 이런 행동하고 저런 행동하고 이거 하지 말아야 되고 많은 이론들이 있죠. 다 거두절미하고 이거 하나만 생각하면 돼. 자기 중심이 갖춰져 있고 여자가 기댈 수 있는 여유 공간 정도는 천천히 내줄 수 있는 남자를 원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뭐 연락을 하고 전화하고 너무 매달리지 말고 바빠도 여자랑 시간 낼 수 있고 알잘딱깔센으로 와리가리를 하란 말이야. 굳이 말하면 착했다가 나빴다가 하라고. 여자가 이거 하자고 하면 저거 하자고 하면 다 해주지 말고 여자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 칼 하면서 좀 뭐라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여자 말이 맞으면 내 고집 피우지 말고 내가 잘못됐다면 잘못을 인정하고 여자 말도 따를 줄 알아야 되고, 나쁘고 착함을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돼. 이게 진짜 여자들이 원하는 거야. 두서없이 말이 길어졌는데 여자를 대할 때 내 할 거 하고 그 다음 여자를 챙긴다고 개념을 보시면 돼요. 아예 모르겠으면 그냥 이 대전제 안에서 움직여. 내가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으면 하지 말아야 할 것부터 지키세요. 무조건 내가 중심이 잡혀있고 여자보다 내가 우선이야. 내가 꼬시고 싶은 마음이 우선이 아니라 내가 뭔가를 더해주고 싶은 마음은 연애를 하고 완벽히 서로 신뢰가 다져졌을 때 그때 여자를 좀 우선시해줘야 돼. 꼬시고 있는 단계에서는 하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닌 사이 혹은 연애 초반에 좀 알아가는 사이 정도 때는 무조건 내 미래, 내 인생, 내 몸 관리가 우선이야. 어기지 마. 꼬시고 싶은 마음으로는 여자보다 나를 세컨로 두면 안 돼, 절대로. 내가 연락하고 싶다? 여자가 어리광 부린다? 내 할 일부터 하고 연락하고 받아줘. 이 원칙을 지키고 있다는 가정하에 세컨로 중요한 거. 여자가 들어올 틈을 주는 거야. 바쁜 거 좋아. 내 할 일 하는 거 좋아. 표현 덜 하는 거 좋아. 적당히 해. 그래도 이 여자가 이 남자 나한테 관심 있구나, 나 기댈 수 있구나라는 메시지를 짧고 굵게, 말도 길게 할 필요 없어. 뭐 항상 네 생각뿐이야, 사랑해 이딴 거 남발하지 말고, 여자가 해달라고 한다고 다 해주지 말고, 이것도 그냥 통화 딱 끝날 때 고마워, 만약에 좀 사이가 깊어졌다, 사랑해, 간결하고 짧게. 여자가 뭐 만나고 싶다, 나랑 좀 길게 이야기하고 싶다, 기억했다가 최대한 내일 다 쳐내고 시간을 따로 빼서 내주기. 이 두 원칙만 지켜도 저는 꽤 다수의 여자분에게 남자로 안 느껴지는 불상사는 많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봄인데 만나고 싶은 여성분이랑 후루루 짭짭 잘해서 벚꽃 구경도 많이 가시면 좋겠네요.